오케이. 본능이라 일단 들어가면 이러고 있어.
하게 돼.
시작하자마자 앞으로 나르고 있어 그냥. 요즘 레저업계가 많이 힘든데 수영, 프리다이빙에 대한 즐거움을 좀 알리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고요. 물놀이를 아주 좋아하시고 좀 즐거움을 추구하시는 분들과 성장 과정을 담으면 어떨까 생각해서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니, 안녕하세요. 네, 이제로 들어오세요.
네. 원래 물놀이를 너무 좋아하는데 수영을 못하거든요. 이제 그러다가 당근을 막 보고 있다가 글 올리신 거 보고 한 5분 안짝에 제가 아마 첫 번째로 글 남겼을 거예요. 배우고 싶다고 물속에서 한번 좀 더 재밌게 놀아보려고 지원하게 됐습니다.
수영을 배울 수 있는 기회도 있고 이제 해경 준비하려면 수구사가 필요한데 그 좀 배워보려고 수영을 전문적으로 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바다 수영에 대한 로망이 있어가지고, 근데 완전 맥주병이라 좋은 기회인 것 같아가지고 이건 무조건 해야 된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지원을 하게 되었죠. 네.
갈게요. 되게 설레요. 너무 설레가지고 그때 가면서도 동생한테 너무 좋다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도 되게 설레요.
설렙니다. 물에 들어갈 생각에.
기대감이 지금 만땅입니다. 네. 네.
오늘 수온은 지금 어느 정도 이제 뭐 차갑기는 한데 그렇게 뭐 차갑진 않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 처음에 진행하실 거, 자, 오늘 처음 배우실 거는 일단 기본적인 물 적응. 자, 기본적인 물 적응인데 뜨는 게 어려울 것 같아요, 가라앉는 게 어려울 것 같아요? 가라앉는 거. 실제로는 다 나는 왜 안 뜨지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지만 실제로는 다 하는 게 더 어려워요. 네, 그래가지고 오늘 할 거는 이렇게 기본적인 물 적응, 그러니까 뜨기, 가라앉기, 그리고 발차기 동작, 여기까지 해가지고 오늘 첫 시간에 진행을 하도록 할 거예요.
처음에 이제 왔으니까 일단 먼저 그냥 푹 그냥 앉았다가 일어나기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할 거는 뜨기예요, 뜨기. 자, 뜨기인데, 뜨기가 이제 크게 이제 두 가지를 이제 하는데, 하나는 이제 새우등 뜨기. 자, 새우등 뜨기, 그리고 해파리 뜨기. 자, 저 여기 있는데, 자, 어떻게 하는 건지 일단 한번 보여드리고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네.
새우등 뜨기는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무릎을 잡고 그냥 밑에 보고 가만히 있는 거예요. 숨을 참는 거예요. 자, 너무 오래 참지 말고 한 5초에서 10초 사이.
참치.
자, 어떻게 하는지 먼저 보실게요.
네. 아.
자, 아주 잘하셨어요. 한쪽만 하시고, 자, 우리, 네, 시작하세요. 오케이, 일어나고 박수. 오케이, 자, 일어날게요. 오케이, 박수. 그래서 자, 그 다음에 이제 해파리 뜨기는 팔다리를 그냥 완전히 쫙 펴지는 말고 그냥 편안하게 그냥 뭐야 늘어뜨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뭐 팔꿈치는 게 살짝 꼬부라질 거고, 무릎도 그냥 살짝 꼬부라질 거고. 자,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마찬가지로 지금 새우등 뜨기랑 마찬가지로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이제 보세요.
네.
자, 어우, 그냥 딱 봐도 딱딱하죠, 그냥. 힘 빼. 그렇지. 오케이, 좋아요. 그렇지. 자, 일어나세요. 오케이, 박수. 아직은 물에 대한 적응들이 지금 잘 안 돼 있어가지고 보면 나도 모르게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예, 나도 모르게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일단 그냥 늘어뜨려. 목도 마찬가지. 목도 자, 팔 늘어뜨리려고 하면 목을 이러고 있단 말이야.
아, 모든 힘을 다 빼고 그냥.
예, 그냥 힘 빼고 그냥 해파리에 팔랑팔랑 거리듯이. 숨 들여 마시고.
그렇지. 봐봐, 이제 목이 어떻게 돼 있어 이거.
끄고 졌어요.
그렇지, 목. 그렇지, 오케이. 너무 잘하시는데? 오케이. 자, 일어나시고. 천천히. 오케이, 박수. 너무 잘하셨어. 여기 있어. 어우, 잘하시는데? 다들 너무 잘하시는데요? 무릎에 힘 빼고, 무릎 살짝 굽혀져야 돼, 그렇지. 오케이, 자, 일어날게요. 오케이, 박수. 무게가 제일 많으니까, 자, 폐를 기준으로, 체중을 아래쪽으로 가라앉기, 위쪽으로 가라앉기를 이제 지금 배울 건데, 어떻게 되냐면 배부터 허벅지까지를 뒤로 쭉 늘리고 상체는 서 있을 거예요. 시선은 약간 위에. 시선은 약간 위에. 자, 수직으로 한 10cm 뛰었다가 쭉, 쭉 내밀어주세요.
어. 에?
자, 어떻게 하는지 보세요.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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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살짝 위에 보고. 하나, 둘, 고.
오. 오, 잘한다.
박수.
오.
너무 잘하네.
오.
너무.
에?
자, 일어나. <laughs> 자, 이게 정상이에요. 자, 지금 보면 어떻게 돼 있었죠?
안 내려가, 몸이. 그냥 올라가 있어.
올라가 있습니다.
예.
우리가 자, 상체가 서 있고 다리를 뒤로 빼야 되는데 어떻게 했어?
점프까지만 됐어요.
시작하자마자 엎어졌죠.
엎어졌어요.
네.
예.
자, 그러면 어떻게 돼? 체중이 밑으로 실려요, 위로 실려요?
위로, 위로. 위로? 예.
네, 우리가 지금 하는 건 뭐?
아.
그죠? 자, 아래로 싣기 위해서 서 있는 상태에서 다시 쭉 늘려가지고 그대로 손 땅바닥.
아.
하나, 둘, 고.
점프해서?
그렇지.
어. <laughs> 아.
<laughs> 나쁘진 않았어. 나쁘진 않은데 계속 앞으로 이제 숙이려고 하고 있어.
와.
자, 지금 일단은 어떻게 하는지는 알겠죠?
아.
네. 체크해가지고 하면 다 찍혀 있으니까 예, 연습하세요.
아?
너무 멀리만 떨어지지 말고, 너무 가깝지도 말고, 딱 그 정도.
나 좀 되지? 너 안 돼요. 이게 좀 돼.
지금 너무 숙였어. 너무 숙였어.
너무 웃겼어요?
그냥 내 명치가 거의 하늘을 본다고 생각을 해야 돼. 실제로 그러지는 못하는데 내 명치가 하늘을 본다고 생각하고. 봐봐. 시작하자마자 앞으로 나르고 있어 그냥.
<laughs> 아씨. <laughs>
그렇지!
오케이.
아주 완벽해요. 잘하셨어요.
뒤로, 뒤로, 뒤로.
자, 오케이.
그렇죠.
고!
어. 오.
완벽합니다.
에이스.
오케이. 자, 고.
하나, 둘, 셋. 오. 계속해서.
오케이, 박수.
하나, 셋.
박수. 아유, 아주 완벽이요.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번엔 수직으로 할 때 딱 그냥 뒤로 제끼는 게 아니라 앞으로 뛰어가지고 손 내리고 머리 숙이고 허리 숙이고 그리고 다리를 뒤로 쭉 뻗어가지고 물구나무 이렇게 비스듬히 물구나무 서기 하듯이 손, 머리, 허리. 자, 그리고 손 짚었으면 올라올 때는 턱을 앞으로 쭉 내밀면서 이렇게. 오케이. 오. 아, 이게 사람이 본능이라 일단 들어가면 이러고 있어.
하게 돼.
들어가면 이러고 있어. 내리는 거예요, 그냥. 네, 내리는 거야. 오케이. 자, 잠깐, 오케이. 그래서 앞으로 점프하면서 내리는 거. 오케이. 내려, 내려, 내려. 내려, 내려요, 내려.
나도 내리고 싶죠.
<laughs> 네. 자, 지금 보면 어때요?
어려워.
뭔가의 움직임이 있어, 없어?
없어요?
딱 이대로 그냥.
네.
딱 이대로 그냥 막대기잖아.
네.
응. 응. 여러분들의 모습이야, 이게 다.
아,
자. 여기서 이따가 한번 성공하면 퇴수.
아.
차가지고 자, 추우니까 자, 미션이에요.
네.
지금 여기서 자, 밑으로 가라앉기 한 번, 위로 가라앉기 한 번, 원 세트를 한 번에 성공하면은 퇴수. 안 되면 계속 여기서 뺑뺑이 연습.
한 명이라도. 한 명이라도, 한 명이라도.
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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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호호호호 한번 원테이 성공.
오케이.
오.
이렇게 편하게 하세요. 늘려가지고 다리 뒤로 빼고. 실패. 자, 뒤로.
아, 왜?
자, 밑으로 가라앉기.
도전!
도전. 손바닥 다 닿았어요?
다.
오케이, 오케이. 이번에 자, 체중 위로 가라앉기.
위로.
됐어요?
탔어요!
손바닥 다 닿았어요?
탔어요!
오케이. 자, 잘하셨는데, 잠깐만. 간단하게 설명만 드리고. 간단하게 설명. 자, 잘하셨는데 지금 하면서 허리는 잘 숙여졌는데 좀 목이 너무 안 숙여졌어.
아, 목이.
예, 그래가지고 목에 힘을 좀 더 빼고 더 숙여주면은 지금보다 훨씬 더 편안하게 잘 들어갈 수 있어요.
네.
거기 깊은 데도. 오케이. 자, 됐어.
와!
쭉 빼고. 자, 이쪽으로 조금만.
시작.
오케이. Good!
진짜?
자, 아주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체중 위로 가라. 머리, 허리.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손, 머리, 허리. 목, 허리. 손, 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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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자, 지금. 그렇지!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오케이. 자, 오늘 여기까지. 퇴수.
어.
하나 또 아니면 하나 더 쓸까 머리. 엄마 너는 좀 빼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굉장히 만족하고요. 아쉬운 점이 있으면 이제 수온이 조금만 높았으면 더 많이 배웠을 것 같은데 오늘 너무 추워가지고 이게 조금 아쉽습니다.
일단은 물이 너무 추워가지고 <laughs> 근데 너무 재밌어서 너무 재밌고 근데 몸이 생각만큼 그렇게 가라앉고 하는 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다음에는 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으로 뭔가 많은 걸 배울 수 있을 것 같은 기대감으로 가득한 첫 수업이었습니다.